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319일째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 8장 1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지혜의 속성과 유익은 무엇인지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지혜가 여기저기 가는 곳마다 서서 우리를 부릅니다. 유혹하는 속삭임을 버리고 자신의 말을 들으라고 크게 외치는데요. 유혹받는 순간에 성령께서 외치시는 음성이 여러분 들리시는지요? 듣고 순종하여 돌이킨다면 생명이요, 귀를 닫고 욕망을 따라간다면 사망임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혜는 악을 떠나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합니다. 주께서 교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시니 의와 선을 행하라고 촉구하고 있는데요. 지혜의 말을 듣는 자는 공의로운 지도자가 되어서 존귀를 얻을 것이며 탐욕을 제어하고 다스려 생을 탕진하지 않고 진정한 마음의 부자, 진정한 참 부자가 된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혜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